여러분, 놀라운 다이어트 성공 스토리가 있습니다. 백팔십칠 킬로그램의 여성이 단 일 년 만에 체중의 절반 이상을 감량했다는데요. 그녀의 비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채널뉴뉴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리오 호프 만쿠소는 조카와 함께 디즈니랜드에 갔습니다. 하지만 과체중으로 인해 땀을 비오듯 쏟고 심한 두통과 발, 허리 통증에 시달렸죠. 당시 그녀의 체중은 무려 백팔십일 킬로그램. 그날의 불편함이 그녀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변화를 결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만쿠소가 시작한 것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바로 하루 십 분 걷기였죠. 처음에는 그것조차 버거웠지만 조금씩 시간을 늘려 삼십 분까지 걷게 되었습니다. 체력이 붙자 수영을 추가했고 이후 근력 운동, 피클볼, 하이킹까지 즐기게 되었죠. 일 년 후에는 개인 트레이너를 고용해 본격적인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그 결과 무려 구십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최종 팔십사 킬로그램까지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만쿠소의 변화는 운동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식습관도 철저히 개선했죠. 과거에는 아침마다 스타벅스 벤티 사이즈 카라멜 마키아토와 블루베리 머핀, 덴마크 페이스트리를 먹었고 점심과 저녁으로는 패스트푸드와 냉동식품을 즐겼습니다. 특히 감자튀김을 두 개 주문해 하나는 식사로 하나는 간식으로 먹는 게 일상이었죠. 하지만 체중 감량을 결심한 후부터는 음식 기록을 시작했고 이후 칼로리 추적을 병행하며 건강한 식단을 유지했습니다. 현재 그녀의 아침 식사는 스크램블 에그와 과일, 점심은 코티지 치즈볼이나 샌드위치, 저녁은 닭고기와 감자 또는 야채를 곁들인 파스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십칠 킬로그램을 뺀 날씬해진 몸으로 다시 디즈니랜드를 찾은 그녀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과거에는 체력 부족과 불편함으로 제대로 즐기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모든 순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었죠. 그녀는 몸도 마음도 가벼워졌다. 무엇보다 조카와 함께하는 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어 행복했다고 말했습니다. 걷기만으로 체중 감량 가능할까? 체지방을 줄이기 위해서는 최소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의 유산소 운동이 필요하며 단순한 걷기보다는 속도를 높이거나 경사진 곳을 걷는 것이 칼로리 소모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걷기 운동 효과 높이는 세 가지 방법도 알아볼까요? 걷기 운동 효과를 높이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속도 조절, 걷기. 이, 삼십 분 빠르게 걷고 일 분 천천히 걷는 인터벌 방식을 활용하면 칼로리 소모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사진 길이나 계단 걷기. 평지를 걷는 것보다 칼로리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워 워킹. 시속 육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빠르게 걸으면 칼로리 소모량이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 식습관 조절 on 근력 운동 필수입니다. 걷기만으로는 체중 감량을 기대하기 어렵다면 칼로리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단순 탄수화물, 설탕, 밀가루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늘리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걷기만 하면 체지방과 함께 근육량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낮아져 감량 효과가 둔화됩니다. 따라서 걷기와 함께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요요 현상을 방지하고 체중 감량 후에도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기초대사량을 높여 체중 감량 효과를 높이고 요요 현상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집에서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은 백팔십일 킬로그램 여성이 일 년 만에 구십칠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한 놀라운 스토리를 알아봤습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하루 십 분 걷기부터 시작된 꾸준한 노력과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근력 운동의 병행이었죠. 여러분도 작은 습관의 변화를 통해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